저는 전문인력교육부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는 가족센터 사업본부 내 소속되어 있고 가족사업기획부와 가족센터 지원부와 함께 가족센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문인력교육부 부장 이현주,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저의 하루를 따라와 보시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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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전문인력교육부는 전국 이백사십사 개 가족센터 직원들을 대상으로 역량 강화를 담당하는 부서인데요. 어, 이백사십사 개 기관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만큼 연간 약 삼백 회 정도의 교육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공통교육을 비롯해서 다양한 사업의 직무교육을 진행하고 있고, 교육의 형식은 직접 만나서 교육을 진행하는 대면 교육, 줌을 통해 교육하는 원격 교육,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통해 교육하는 이러닝 콘텐츠 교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연간 교육과정 운영을 통해서 다양한 채널을 통해 지역의 의견을 듣고 관리하여 교육과정에 반영하고 있고, 또 지금 구월인데 센터 직원들을 대상으로 수요조사가 곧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많은 교육이 이루어지는 만큼 이러닝 교육 콘텐츠에 대한 요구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을 섭외해서 원고 작성을 영상 전문 업체와 촬영을 통해 콘텐츠를 제작하는 역할도 합니다. 어, 이러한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가족센터 직원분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중요한 일을 실행하는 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업무를 시작할 텐데요. 저는 출근을 하면 그룹웨어를 켜고 결제 서류와 메일을 확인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희 전문인력교육부에서는 매주 교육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원격 교육으로 두 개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방문교육 지도사 그리고 다문화 가족 자녀 지원 사업에서 진로 설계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교육인데요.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가는 시간입니다. 부장님들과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들과 맛있는 밥을 먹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맛있게 밥을 먹어서 배가 많이 부르네요. 조금 산책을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산책을 하면서 부장님들과 수다도 떨고 또 머리도 식히는 시간을 가집니다. 커피 타임입니다.
부서에서 하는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은 본부장님께 보고를 합니다. 그럼 지금 본부장님실로 한번 따라와 보시죠. 본부장님, 잠깐 들어가 봐도 될까요?
어,
이거, 이거 저희 부서에서
네. 그러면 이제 동영상으로 먼저 일 차 안내 겸 홍보 겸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본부장님과 대화하다가 급하게 이사장님 보고건이 생겨서 이사장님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담 안 가지세요. 네. 이사장님. 예, 예, 예.
몇 번 말씀드리잖아요. 뭐든지 뭐 새로운 걸 좀 해보자 그러면 아, 좋네요. 합시다. 예산하고 조직.
이제 거의 업무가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오늘 마지막 업무는 수기 공모전 심사입니다. 저희 부장들은 한가원에서 진행하는 수기 공모전, 제안평가 같이 심사가 필요할 때 내부 위원으로 활동합니다. 오늘 의뢰받은 수기 공모는 무려 팔십육 건입니다. 굉장히 많은 양인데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받고 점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를 매기면 이제 오늘의 업무도 끝나는데요. 어제부터 이 수기를 보고 있었는데 좋은 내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하루의 업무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퇴근을 해볼 텐데요. 네, 직원들은 다 퇴근을 했네요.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이십 분. 나쁘지 않습니다. 안녕. 오늘 저의 하루 어떠셨나요? 부장이라고 별로 다를 바 없죠? 더 열심히, 더 책임감 있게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